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이 영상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뭐 최종 결과는 내야 되기 때문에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작년 4월달에 진돗개 빠기순이 3만명 채널에 악플 쓰셔서 제가 한 명을 타겟으로 나그네니 제가 고소했잖아요. 지금 다 까먹고 있었는데 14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러갖고 지금 담당 수사관이 전화 왔습니다. 그래서 통화를 했는데 무슨 일 때문에 저한테 사이버 수사대에서 전화를 하셨죠? 난 또 내가 죄를 졌는지 알고 내가 무슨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아니 무슨 사이버 인터넷 쪽으로 내가 범죄를 저질러나 싶어서 간이 철렁 내려왔더라고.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. 해니까 그 나그네 건입니다. 나그네 건. 그 당시에 제가 악플에 시달려갖고 악플로 한 명을 타겟 제일 심하게 쓴 나그네님을 고소한다고 고소하고 그러는 와중에 9월달에 채널 정지가 당했죠. 제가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이 악플러하고 싸우고 유튜브에 한 번만 더 악플 쓰면 고소한다 이러니까 또 거기에 있는 비아냥의 댓글들, 유튜브 상에는 악플을 써봤자 추적을 못하고 고소를 못한다 이런 댓글이 또 엄청나게 많이 달리더라고. 그래서 제가 고소를 했는데 무슨 말씀 하시냐 이러니까 유튜브에 익명으로 내가 아무리 욕을 해도 찾지를 못하고 구글에서 그런 거 정보 제공도 안 해준다, 못 찾는다 이러면서 저를 엄청나게 비아냥하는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인간들하고 싸우다 보니까 9월달에 제가 채널 정지만 먹었잖아요. 엄청나게 뭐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보복할 수 있는 거는 내 영상마다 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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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기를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신고 때문에 내가 정지당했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열흘 1위, 그때 열흘 1위 순이찾기님하고 싸운 겁니다. 순이찾기님은 오빠 나한테 전화 왔어요. 오빠 그 신고 누르기랑 아무 상관이 없다. 근데 나는 상관이 있다. 왜냐면 내가 악플러들하고 많이 싸웠잖아. 고소도 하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양심 품고 신고 누르기를 했겠지 뭐. 근데 순이찾기님 말로는 그런 게 아니다 이러더라고. 그러면 내가 뭐 수익정지 당할 일이 뭐가 있어. 내 영상에. 뭐 애들이 싸우는 영상 2개 올려서 다른 유튜버들도 개싸움 영상 엄청나게 많아.
근데 왜 나만 그 유튜브에서 수익 정지를 매겨? 그 말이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아무튼 결과론적으로 그런 악플러들하고 싸우다가 그 빠기순이 채널이 완전 망해버렸고, 지금 수익이라고는 몇십만 원밖에 안 나고, 한 달에 그 당시에 수익이 많이 날 때는 700에서 1000만 원 넘게 수익이 났었는데 완전 채널 망해버렸습니다. 지금 수익 정지는 풀렸지만 그 채널에 영상 올려봤자 조회도 안 되고, 지금도 제가 영상을 3일 동안 쉬고 있는 이유가 악플 때문에 그래요. 악플 때문에. 악플 때문에. 악플을 보고 빡쳐갖고 악플에 대한 과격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내 구독자님들이 또 그 영상을 보고 눈살이 찌푸려지고, 모든 게 다 악플러들 때문이야. 악플만 아니면 제가 원하는 진돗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야 되는데, 이 악플을 보면은 사람마다 다 틀린 거죠. 성격의 차이로. 저는 순간적으로 욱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참지를 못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너무 민감하단 말이지. 사람이 어떻게 다 똑같을 수가 있어. 다른 유튜버들은 그런 걸 보고 그냥 넘겨버리고 그냥 댓글 삭제, 블랙 이것만 매겨버리고 대응을 안 하다 보니까 채널이 성장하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건데, 저는 자꾸 대응을 하다 보니까 이러고 사는 거죠. 그래서 이 담당 형사 말은 법원에서 제 손을 들어줬답니다. 제 손을. 그래서 그 나그네 님한테 이런 거 뭐 빠박이 새끼, 뭐 철면피 빠박이 새끼, 뭐 그게 그 단어가 법원에서 제 편을 들어줘서 명예훼손 이걸로 손을 들어줘서 그 벌금이 나가야 된답니다. 그러니까 그 나그네님의 그 경찰관, 그 여기 여자 경찰관님한테 저하고 합의를 하고 싶다고 그렇게 통보를 해서 저한테 의사를 물어보는 걸로 전화를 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아니 경찰관님 14개월이 흘렀는데 나 신경 쓰고 싶지 않다. 뭘 이제 와서 통보를 하냐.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다. 이러니까 그거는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이러더라고. 그렇지, 형사님은 잘못이 없지. 법원에서 오래 끌었으니까. 그래서 제가 해준 말은 그냥 법대로 하세요. 아유, 신경 쓰고 싶지 않아. 법대로 해봤자 그냥 벌금 한 300 나가면 돼. 아유, 그냥 벌금 무세요. 나도 다 망했으니까. 다 망했잖아 내가 지금. 빠기순이도 그렇고 여기 패밀리도 그렇고 악플 때문에. 악플러들하고 싸우다 보니까 내가 지금 다 망해버렸어. 왜 내 영상에 들어와서 자꾸 악플을 달아. 자기하고 그 내 영상이 안 맞으면 그냥 영상을 안 보시면 되잖아요. 굳이 거기다가 자꾸 악플을 다세요. 사람이 완전 피폐해지게.
자기하고 영상이 안 맞으면 안 보면 되는 거예요. 저 같은 사람 그렇게 합니다. 뭐하러 거기에 사람 인격 모독을 하고. 엊그저께도 제가 그 피트님 그 댓글이 그게 굳이 그런 댓글을 뭐하러 씁니까? 우리 개가 뭐 잡종이니까 다 쳐버리고. 다 쳐버리란 뜻이 다 갖다 버리라 소리잖아. 피트님. 다 갖다 버리고 도사견이라 키워라. 이런 댓글에 내가 빡쳐본다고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내 이 빠박이라는 사람은 야 댓글 안에 저 새끼가 저렇게 빡쳐서 완전 망해분이하니까 그게 재밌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한번 댓글 한번 또 써볼까? 또 빡치겠지? 그러면 또 영상 못 올리고 사는데 지장이 있겠지? 이러니까 재미삼아 계속 올리는 거야, 이런 사람들이. 아, 근데 법대로 다 하시라고 했습니다. 법대로 그냥 벌금 무세요. 나 손해본 게 나 금전적으로 나가내네. 엄청납니다.